자, 이번에는 카메라 그림으로 복사인데, 그림으로 복사가 요즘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어, 그림으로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림으로 복사는 여기 원본을 이렇게 블럭 지정해서 컨트롤 C 하는 거예요. 컨트롤 C 복사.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가 에프 투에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에프 투를 클릭합니다. 여기 에프 투에서 아이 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에프 투를 먼저 클릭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면 안 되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할 때 빈 곳에 붙여넣기 해야 됩니다. 원본에다 붙여넣기 해서 틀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복사될 빈 칸을 꼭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메뉴는 홈 메뉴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붙여넣기라는 아이콘을 누르면 안 되고 글자를 눌러야 됩니다. 요 글자를 누르고, 그 다음에 끝에서 두 번째 그림 돼 있죠. 요 그림이 그림으로 붙여넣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크기가 에프 투에서 이 에프와 투는 지금 왼쪽 위가 딱 맞아요. 그런데 아이 투, 아이가 여긴데 지금 얘가 여기까지 와야 되죠. 그래서 마우스를 여기다 갖다 대서 좌우로 화살표가 나올 때, 자, Alt 키가 셀의 맞춤 키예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 키를 손을 떼지 말고 계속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얘를 오른쪽으로 딱 하면 이렇게 자석 효과가 되죠. 이렇게 딱딱 붙죠. 마우스를 먼저 떼고 Alt를 나중에 떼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한 번 더 아래쪽을 Alt를 먼저 누르고 마우스를 눌러서 밑으로 살짝 내려서 선에 붙인 다음에 마우스를 먼저 떼고 Alt를 나중에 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 복사를 했을 때, 자, 어, 그냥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면 요 메뉴를 하는 것이고, 연결된 그림으로 하라 그럼 요걸 쓰면 돼요. 연결된 그림은 요 끝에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Alt 누르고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이고 아래쪽으로 살짝 움직이면 요것도 이렇게 맞추면, 여기다가 담당자를 쓰면 그림으로 복사는 반영이 안 되고 어, 연결된 그림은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